건아, 형 서울 간다.
농담이 아니었단 말이야? 그럼 나는? 마누라도 못 오는 나는? 난 여기서 이렇게 그냥 썩으라고?
이제 네 앞길 네가 알아서 해.
원춘 형이 내 학교에 터졌어? 형은 잘 나갈 때 가오자만 말고 한 거 없잖아.
그래, 이 자식아. 근데 이제 가옥 안 서잖아. 그래서 가려고. 뭐 잘못됐냐?
도대체 이거 뭐야? 여기까지 끌고 온 게 누군데? 시골 방송국 DJ! 가오 안 쓸 줄 알면서도 끌고 온 게 누군데?
안 왔으면! 영창했으면 가오 서고? 가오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내 인생 누구 때문에 조졌는데. 너 이 자식 키워줬더니 그게 난 할 소리냐?
막판에 배신하겠다 이거지? 어? 그래. 가서 마누라한테 따신 밥 얻어먹으면서 잘 먹고 잘 살아!